안녕하십니까. 금년 초부터 중국발 코로나19가 우리나라에도 전파되어 여러 종우님들의 가정에도 예기치 못한 혼란과 답답함에 몸과 마음이 지쳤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에 굴하지 않고 굳건한 신념과 예방을 잘 하셔서 잘 이겨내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 취우정 총회에서도 3월 23일 취우정 선조기신제를 함원의 몇 분과 마산의 집행부만 참석하여 간소하게 모시게 됨을 매우 마음 아프게 생각하면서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는 모두 종은 여러분, 종우님들의 정성이 결집된 덕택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총회는 하는 수 없이 연기를 하여 하지 않을 수 없어 오늘 비로소 개최하게 됨을 여러분들의 넓은 아량으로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여기 와서 회장님께서 뭐 경조사를 하는데 사실은 저는 해보는 경우가 뭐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여간 뭐 세근지를 비롯해서 부산, 뭐 마산, 이래서 우리 종회 발전에 수고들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오게 된 것은 마음속으로는 오고 싶었지만 이제 그 바이러스 때문에 안 올라 그랬는데 유사 회장님께서 꼭 한번 갔으면 좋겠다 싶고 또 개인적으로는 뭐 선거도 해야 되고 이래서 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27세 태영입니다. 할아버지가 계시는 서원의 옆에 그 종산에 이게 이제 공원을 뭐 조성하게 된 것은 모든 우리 후손들이 정말 기뻐해야 하는 일입니다. 근데 그 전에 한 오래전에 준상 회장님께서 나보고 이제 이게 그때 이제 해요 와가지고 누가 독지가가 있으면은 이래 두 분이 좀 더 건설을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 저 산에다가 공원을 조성했으면 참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 기억이 생생한데 그래서 제가
이 집행부하고 또 주변에 계신 분들의 그 피와 땀이 곳곳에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우리 이제 유사를 맡고 있는 안정태 씨도 또 그동안 안 할 수가 없네요. 안정태 씨하고 또 그 안상태 씨 아마 거의 매일 출근해가지고 여기 공원을 다듬는데 일과성을 다했습니다.
또 안현 그 총회장님도 보면 직접 호미하고 꽁꽁이 들고 그 작업을 하시고.
이렇게 좀 대사업을 추진하는데 과연 내가 이걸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까, 완료를 할 수 있을까, 이게 염려됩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여러 종원님들께서 많은 협조를 해주시고 해서 앞으로 여러 종원님들 듣고 저는 항상 심부름을 한다 그렇게 생각하고 제가 회장을 역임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지금 전에 제가 나눠준 그 홈페이지 주소, 그걸 제가 왜 나눠줬냐면은 우리 대종의 홈페이지 주소가 있고
명령을 하는데 안 한다 그러면 그것도 불평인 것 같아서 제가 감히 반대 이야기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또 우리 신임 종회장님 저희 학교 중학교 대학교까지 같이 놀고 코로나를 같이 미흡하나마 좀 도와서 그렇게 해볼까 합니다.
더 잘 되네, 그러면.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세차 경자 5월 갑진 삭 20일 정묘 순흥안공 안현 감소고 복유 이곳 묘역은 취우정 안관 참의공 찰방공 임랑공신 안황 우이공이 안장된 곳이며 경내는 신암서원과 신도비, 임랑공신비가 있는 곳으로 산과 서원 일원 4만 평을 공원으로 조성하여 숭조 정신을 악양하고 자손이 수시로 방문하여 친목을 도모함으로써 안씨 가문을 상징하는 명소로 보존하고자 합니다. 천지신명과 신촌 산신령 그리고 선조께서 금일 제막하는 공원 표석이 풍우천래도 훼손됨이 없고 공원 내에서는 어떤 불행사도 없도록 보호하여 주소서. 삼가 주가를 서라고 고합니다. 상향.
Down the years, there'll be days when we must be apart. So I bought this small watch for to measure the time. The inscription it carries comes straight from my heart to remind you you'll always be mine.